자, 여러분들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. 레투고 디케이 채널의 대경입니다. 자, 오늘은요 미니언즈 신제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이 제품인데요. 일단은 먼저 첫 번째로 리뷰할 것은 칠오오사구. 박스부터 살펴보시면요, 살짝 구겨지긴 했네요. 어쨌든 소개를 해보자면 어린 그루트가 타고 다니는 바이크와 이제 미니언 두 개와 뒤에는 로켓처럼 생긴 차가 있고요. 해골무늬 요런 게 있네요. 뭐 사실상 오토바이는 허접하고 요건 피규어 얻는 용이기 때문에 아이고야, 요 친구고요. 정가 같은 경우에는 이만 구천구백 원에 출시가 됐고요. 일단은 브릭수 같은 경우는 백삼십육 피스. 아, 솔직히 삼만 원대에 요 부품은 좀 말이 안 되는 가격대긴 하지만 미니언 두 개가 들어있어서 가성비가 좀 충당이 되는 <laughs> 약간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어, 가성비가 좋다고 볼 순 없지만 그래도 요 귀여운 미니언 때문에 그나마 눈 감고 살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웃고 있는 밥과 스튜어트가 이렇게 개구장이 모습으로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메인인 어린 시절의 그루트인데요. 아, 일단은 코가 표현이 안 돼서 너무 아쉽습니다. 그리고 옷 보시면은 이렇게 목도리 같은 거를 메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뒤에도 프린팅이 살짝살짝 들어가 있고요. 성인 다리를 껴놨는데 어린 그루트가 성인 다리를 끼고 있어서 좀 안 어울리긴 하네요. 이게 레고의 한계였나 봅니다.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저는 원래 이게 프린팅인 줄 알았더니 그냥 스티커더라고요. 바이크를 살펴보시면요, 옆에는 뭐 사이드미러랑 뭐 손잡이 같은 거 달려있고요. 뒤에 로켓 부스터 달려있고 이렇게 굴러갑니다. 사실상 요거는 볼 게 없어요. 뒤에 로켓도 뭐 딱히 볼 게 없고요. 자, 뭐 특별한 능력은 딱히 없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비밀의 방. 이제 마트에도 재고가 없거나 아니면 별로 안 남았더라고요. 자, 일단 박스가 거대해서 뭐 카메라에 잡히지도 않습니다. 일단 살펴보시면요, 미니언은 이제 밥, 스튜어트, 케빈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고요. 여기는 이제 대형 미니언, 대형 미니언이 이 제품의 메인이 되겠습니다. 옆에 보시면은 스튜어트, 케빈의 그 비밀의 방, 그리고 밑에는 밥의 비밀의 방이 있습니다. 상업 상술이 좀 있는데요. 어, 이제 케빈을 밥으로 만들 수 있다는 그런 설명이 적혀 있습니다. 칠오오사구부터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홈에서 품절이 한번 됐었던 인기가 엄청나게 좋은 비밀의 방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요 친구들입니다. 일단은 제가 그 밥은 안 만들었습니다. 죄송합니다. 다른 영상 보시면은 이제 밥 만든 거를 볼 수 있으니까요. 저는 스튜어트랑 어, 케빈만 만들었기 때문에 이걸 분해해서 밥을 만들 수 있는 부품은 여기 있습니다. 그래서 잘 담아놨고요.
그리고 일단은 제일 좋은 거는 이 미니언 시리즈를 위해서 단독으로 출시됐던 부품이 바로 요건데요. 되게 큰 판으로 돼 있고 여기는 구멍이 네 개가 송송 뚫려 있고 앞에는 눈이 프린팅 돼 있습니다. 입브릭이라든지 이런 눈브릭, 눈브릭도 이렇게 나왔습니다. 프린팅이 됐고요. 근데 아쉽게 얘는 코팅이 안 돼 있어서 어, 좀 그러네요. 그리고 이제 또 미니언들의 조형이 되겠죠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분리가 되고요. 그리고 팔 같은 경우나 발은 굉장히 잘 만들었는데 눈브릭도 그 입체적으로 붙인 것까지 좋아요. 근데 아쉬운 건 이 목 부분이 통짜가 아니라는 겁니다. 차라리 통짜였으면 어땠을까 싶긴 한데요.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. 여기 보시면 띠도 맨 것도 이렇게 표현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일단 솔직히 말해서 이 미니언 레고가 나오기 전에 요 이제 라이센스 맺고 메가블럭에서 나온 어, 이 메가블럭 미니언이 최초인데요. 아, 레고가 좀 더 선수를 쳤으면은 좋았을 텐데, 그리고 보시면은 퀄리티도 솔직히 말해서 메가블럭이 좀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색감은 얘가 좀 더 밝긴 한데요. 아, 일단은 요런 입체적인 안경이 통짜 안경으로 돼 있고요. 고무 재질로 돼 있고, 근데 이거는 그 고무가 좀 늘어나면은 이게 좀 내려올 수 있어서 좀 징그러울 수 있다는 점. 어쨌든 비밀의 방 살펴보시면요. 이제 미니언 뒷부분이 아까 박스에서도 봤다시피 열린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짠! 요렇게 아주 이쁘게 열립니다. 아니 근데 이거 캐빈은 화면 이렇게 가까이 보면 보일까요? 화면이 보이지도 않을 것 같은데 어쨌든 서 있고요. 미니언들 다리가 짧아서 앉는 모션은 어, 당연히 못하죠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이쁘게 돼 있고요. 화면이 여러가지 달려있고 소품 같은 것도 이렇게 잘 표현이 돼 있습니다. 액자도 물론 표현이 잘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위에, 위에 보시면은 요런 도르래가 있는데요. 요걸 돌려주시면은 눈알이 사정없이 돌아갑니다. 이렇게. 그래서 눈을 이렇게 배치를 맞추고 돌리면은 이렇게 눈이 돌아갑니다. 이렇기 때문에 어, 아주 귀여운 미니언 눈 돌아가는 모습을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닫고 밑에 발바닥 보시면은 이렇게 블럭으로 잘 표현이 되어 있고요. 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잘 접었다 폈다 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넘어와서 스튜어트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에 열리면은 스튜어트도 마찬가지로 잠옷 같은 걸 이렇게 입고 있습니다. 여기는 어, 프린팅이 좀 약간 미스가 난 건 아닌데 좀 누리끼리 하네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침대가 이렇게 나옵니다. 아, 왜 침대가 안 나오지? 했더니 <laughs> 양상추불이 껴있네요. 쫙 내려보시면 이렇게 민트 색깔 침대가 있고 여러가지 액자라던가 아니면은 요런 뭐 부메랑 이런 것도 있고요. 마찬가지로 돌리면은 눈이 사정없이 돌아갑니다. 다시 침대를 올리고요. 침대를 내리게 되면은 뭐 안 다칩니다. 다칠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침대를 올려주시고요. 아이고. 짠. 얘도 마찬가지로 손이 움직입니다. 아까 케빈에 비해서는 팔이 좀 짧고요. 발바닥도 모두 둘 다 일치합니다. 밥도 똑같습니다. 케빈, 그리고 잠옷 입고 있는 스튜어트, 그리고 마지막으로 밥이 들어있었습니다. 쿵푸 밥.
일단 설명서를 보시면요, 요렇게 돼 있고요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바이크는 안 살펴봐도 되겠죠? 그리고 아쉽게 이번에 안 나온 제품이 있는데요. 영화 개봉이 코로나 때문에 미뤄져가지고 이제 밑에 있는 제품은 나왔는데 요 위에는 나중에 영화 개봉할 때 뭐 비슷한 시기에 발매가 될 거라고 합니다. 원래는 발매 예정이었는데 공홈에도 사라졌죠. 그래서 너무 아쉽고요. 여기에는 새로운 피규어까지 들어있는데 어 이제 하, 요거가 이제 출시가 같이 됐으면은 제가 전종을 샀을 텐데 어 이제 출시된 것만 전종을 구매했고 전종인 듯 전종 아닌 어 요런 두 세트를 리뷰하게 됐습니다. 오늘은요, 두 제품, 이제 미니언들의 숨겨진 비밀의 방, 그랑 그루트의 뭐 오토바이, 요렇게 두 제품을 소개해봤습니다. 두 제품 구매하시면은 뭐 십만 원이 조금 넘어가는 가격대라서 좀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지만 귀여운 미니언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하나씩 구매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대빠! 이 미니언 시리즈를 위해서 단독으로 출시됐던 부품이 바로 요렇게 있습니다. 아이고. 이제 프린팅이 아니고 눈브릭도 브릭 붙이는 거 퀄리티 잠시만요.
뭔 소리야?